안녕하세요. 해피아이콘입니다. 건강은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일 것입니다. 저희 해피아이콘은 여러분의 행복을 위한 건강정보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서 만족할 만한 유익한 정보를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감기와 폐렴이 어떻게 다른지 그 구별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폐렴은 말 그대로 폐에 염증이 생기는 것으로 이천십구 년 통계청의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우리나라 십 대 사망 원인 중 폐렴이 암과 심장질환에 이어 삼 위에 올랐습니다. 또한 이천십팔 년 폐렴에 의한 사망률은 인구 십만 명당 사십오 점 사 명으로 이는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모든 연령에서 발생하며 특히 소아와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게는 심각한 상태를 초래할 수도 있어 예방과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폐렴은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의 다양한 원인균이 세기관지 이어 부위에 폐 조직에 감염되어 발생하는 염증성 폐질환입니다. 폐 속에는 약 삼에서 오억 개의 작은 공기주머니가 포도송이처럼 붙어 있는데 우리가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부풀어 올라 공기와 혈액 간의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이루어지게 도와줍니다. 그런데 폐렴에 걸리면 이 허파꽈리에 고름과 체액이 차서 숨을 쉬는 것이 고통스러워질 뿐만 아니라 산소호흡이 또한 힘들어집니다. 폐렴에 걸리면 폐의 정상적인 방어 기능이 저하되면서 발열, 기침, 가래 등이 나타납니다. 가래는 끔적하고 고름 같은 모양의 녹색이나 노란색을 띠는 경우가 많고 심하면 피가 묻어나오기도 합니다. 폐를 둘러싸고 있는 흉막까지 염증이 생기면 숨을 쉴 때 가슴 통증이 느껴지고 호흡기 증상 외에 구역, 구토, 설사 같은 소화기 증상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두통, 피로감, 근육통, 관절통 등 신체 전반에 걸친 전신질환도 나타납니다.
다음은 감기와 증상이 비슷한 폐렴을 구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폐렴은 증상 초기에는 감기와 증상이 비슷하여 자칫 단순 감기로 오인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감기와는 다른 폐렴의 증상을 꼽자면 감기보다는 열이 많이 나고 오한이 반복적으로 있으며 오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콧물, 재채기, 목 아픔과 같은 증상보다는 기침, 가래, 객혈, 호흡곤란 및 가슴 통증과 같은 증상이 더 심하게 나타나는 편입니다. 하지만 노인의 경우 이러한 증상 없이 식사량 감소, 기력 저하 등의 증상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위의 증상들이 다른 질환들에서도 나타날 수 있어 의료진의 정확한 진찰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감기로 오인하여 폐렴을 놓치게 되는 경우에는 호흡곤란, 사망에까지 이르게 될 수 있습니다. 당뇨병이나 천식, 결핵 등 폐 기저질환을 갖고 있는 경우 폐렴이 더욱 빠르게 진행되어 한 달 이상 장기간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폐렴을 일으키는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폐렴을 일으키는 원인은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리케치아, 기생충, 결핵균 등으로 매우 다양하지만 폐렴구균에 의한 세균성 폐렴이 가장 흔합니다. 전체 세균성 폐렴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폐렴구균에 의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폐렴구균은 급성 중이염, 폐렴 및 균혈증, 수막염 등 침습성 감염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균 중의 하나입니다. 이 균은 공기 중에 항상 떠다니고 평소 코와 목에 상주합니다. 기침이나 대화할 때 튀는 작은 침방울로 잘 전염되는데 겨울철에 발생 비율이 높습니다. 만성질환, 과로나 스트레스로 인한 심신쇠약, 특히 감기나 독감, 기관지염 등에 걸리면 기관지와 폐점막이 손상되는데 그 틈을 타 폐렴구균이 폐에 쉽게 침투합니다. 폐렴구균이 폐의 점막에 염증을 일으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혈액을 통해 전신으로 퍼지는 것을 침습성 폐렴이라고 합니다. 심하면 패혈증을 유발해 간이나 신장 같은 중요 장기들의 손상을 초래하면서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폐렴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적절한 영양 상태를 유지하고 개인 위생 관리 등의 일반적인 방법과 예방주사가 있습니다. 폐렴균은 입을 통해 들어가기 때문에 구강위생을 청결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고령자나 면역저하자, 당뇨병, 종양, 심폐질환 등의 기저질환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폐렴 발생의 위험성이 높아서 인플루엔자와 폐렴구균 예방주사가 필수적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성인은 국가예방접종 사업으로 보건소나 보건지소에서 무료 접종이 가능합니다. 예방접종 외에 폐렴을 비롯한 호흡기 감염을 예방할 수 있는 쉽고도 저렴한 방법은 바로 손 씻기입니다. 폐렴은 공기 중에 전염성을 갖고 있는 질환으로 타인에게 옮길 수 있으며 본인 역시 다른 질환에 노출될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많이 모인 곳에 가거나 장기간의 외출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영양결핍이 폐렴 발생의 위험인자이므로 평소 식습관, 운동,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 충분히 영양을 공급하고 면역력 증진에 힘써야 합니다. 폐렴 발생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는 흡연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금연을 하는 것도 중요한 예방 방법입니다.
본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힘을 내서 더 열심히 행복의 바이러스를 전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피아이콘이었습니다.